자, 12월 17일자 신문 브리핑입니다. 토요일이니까 내일은 브리핑이 없습니다. 휴일에는 신문이 안 나오거든요. 일단 광고지를 삭제하고, 오늘 좀 볼륨이 작네, 조선일보가. 자, 일면 첫 기사는 도로 친박당 분당 움직임입니다. 어제 그 경선이, 그러니까 새누리당 이제 원내대표 경선이 있었습니다. 선거가 있었습니다. 그때 정우택하고 친박의 정우택하고 그다음에 그 비박의 나경원 중에 한 명이 될 거라고, 그러니까 둘이 나왔으니까 한 명이 될 텐데 이제 근데 좀 기이했어요. 정우택은 폐족이고 이제 나경원은 친일파였으니까. 나경원 친일파인 이유는 그 저번에 자위대 행사 한번 갔다고 계속 그렇게 욕을 먹고 있죠, 그죠? 그래서 사실 누가 되든지 거국적인 의미는 없고, 다만 이제 친박이 당을 주도하느냐 아니면 비박이 당을 주도하냐의 갈림길이었는데, 근데 이번에 62대 55로 정우택이 돼버렸어요. 정우택이 됐다는 말은 친박이 원내대표가 됐다는 말이고, 그거는 결국에는 비박이 더 이상 당에 남아있을 이유가 사실 없다는 얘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큰 사건이었습니다. 뒤에도 또 기사가 나오겠죠, 그죠? 자, 박 대통령 측 탄핵 사유 모두 부인, 세월호 대통령이 책임질 일이 아니다. 변호인단 헌재 답변서 제출. 야, 세월호를 대통령이 책임질 일이 아니다라고 변호인단이 답변했답니다. 이 사람들은 대통령의 책무를 뭐라고 생각하는 걸까? 이재용 등 일부 총수들 출국 금지, 재단 모금, 뇌물 혐의 조사 앞두고 특검 대통령 만난 기업인 대상으로 그랬겠답니다. 출국 금지 조치했다고 하고. 자, 미국 백악관 한국 사드 배치 변화 없다. 문재인은 다음 정부를 이제 미루겠다라고 그저께 기자회견에서 외신 기자 간담회에서 얘기를 했었고, 미국에서는 이제 예정대로 추진한다라고 밀고 있는 겁니다. 내 생각에는 문재인의 의견이 훨씬 적합합니다. 왜냐하면은 박근혜가 너무 거저줬어요. 우리가 설령 사드를 배치해야 한다고 하더라도 배치를 안 할 수 없을 거예요. 왜냐면 중국에서 깽판 치고 있거든. 배치를 해야 될 텐데, 근데 배치를 한다 하더라도 그 박근혜처럼 그렇게 개념 없이 그냥 막 퍼주면 안 되죠. 뭔가 얻는 게 있어야 되는데, 그 과정은 아마 문재인이 다음 정부에서 하자, 그런 얘기로, 그런 취지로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타당한 판단이지. 자, 이면입니다. 반도체 나홀로 호황, 한국 수출 너만 믿는다.
뭐 그렇답니다. 반도체 시장은 나쁘지 않은 모양입니다. 중공업들이 많이 힘들었잖아. 그러니까 자동차나 아니면 조선 쪽이 경기가 많이 안 좋았는데 반도체는 선방하고 있다. 뭐 그런 얘기 같네요. 근데 이게 씨발 부가 좀 분배가 돼야지. 자, 장바구니의 한숨 바로 옆에 이런 기사가 있어요. 농심은 라면값을 다음 주에 5.5% 올린다고 하네. 5.5% 올린다고 하는데 신라면 등 18종 라면을 다 올린답니다. 다른 업체들도 인상할 것 같고요. 계란도 10% 오르고 맥주 6% 오르고 탄산음료 5% 오른다. 물가가 왜 이렇게 막 오르지? 씨발 바로 옆에 반도체 나홀로 호황이라고 돼 있는데 좀 이런 됐습니다. 자, 문학의 블랙리스트 수사위에 문체부 간부 오늘 첫 소환. 그 블랙리스트에 이제 올라간 사람들이 있었는데 정부에서 조직적으로 사실은 문화사업에 이제 개입했다는 증거죠. 사실 그러면 안 되는데. 네, TV조선 관훈 언론상 권력감시 부문 수상. TV조선이 예, 뭐 권력감시 부분을 수상했다 하니까 되게 역설적이네요. 꼭 이제 이재용 최저임금으로 황제처럼 살아 뭐 그런 기사처럼. 옛날에 그 이재용이 아니고 누구였더라? 그 국회의원이었는데 차 뭐였나? 차명진이었나? 최저임금으로 황제처럼 살아 이렇게 억울함 끈 적이 있었지. 되게 역설적이라고 생각했는데 TV조선이 관훈 언론상 권력감시 부문을 수상했다 라는 것도 좀 역설적이긴 하네요. 관훈 언론상이 뭐냐면은 중견 언론인 모임인 관훈클럽이라는 곳에서 이제 주는 상인가 봅니다. 자기들끼리 돌려먹는 상인가 봐요. 3면 친박 공동 비대위원장 카드 만지작 비박 단독 아니면 탈당. 요건 이제 아까 어제 있었던 새누리당 원내대표 선거 관련한 얘기인데 친박이 됐으니까 이제 비박들은 더 이상 당에 있을 이유가 사실 없는 거죠. 탈당하는 게 자기들 신변에도 좋을 거고, 그 친모라는 친박들 이제 <coughs> 정치 폐족들이니까 폐족들한테 붙어가지고 뭘 어떻게 기억할 수도 없을 거니까 아마도 분열이 일나긴 일날 거예요. 친박 원내대표 되자 바로 사퇴한 이정현, 부재가 달려있고요. 유승민은 좀 더 고민한다 그러고 비대위 구성까지 지켜볼 것이라고 하고, 김무성은 일주일쯤 뒤에 결단한다 라고 하네요.
친박 중심당으로는 대선 필패다. 뭐 그거는 김무성도 잘 알고 있을 것이고, 친박 쪽에서는 나갈 테면 나가라. 의원 다수의 뜻 확인된 만큼 비대위 구성도 친박계가 반영돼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 계속 그렇게 너희들끼리 싸워라. 자, 정우택 친박 실세 몇 분은 백의종군 양쪽 진영 모임 해체해달라. 정우택은 자민련으로 정계 입문한 사람인데 김대중 때 이제 해수부 장관 지낸 사람이고요. 네, 그런 놈이 지금 새누리당에 있어? 자, 아무튼 자, 사면입니다. 사면 774억 모금엔 미르 K 스포츠 재단 얘기하는 거예요. 박 대통령 측 증거 부족해 뇌물죄 안 될 것이다. 변호인단이 이제 여기 헌재에 답변서 보낸 거 관련한 기사입니다. 24페이지인데 헌법 위반 5개, 법률 위반 8개인 탄핵 사유에 조목조목 반박한 것이다. 뭐 이의 신청서도 제출했다 그러고 시간 계속 끌려는 모양입니다. 자, 대통령 변호 맡은 최명성 지난달엔 탄핵 사유 인정된다라고 했는데 변호인으로 선임되자마자 말을 싹 바꿨다고 합니다. 위대하신 법조계, 위대하신 변호사네요. 자, 청와대 경호실 국조특위 현장조사 거부. 청와대는 계속 버티는데 언제까지 한번 버티나 한번 봅시다. 자, 황교안 대행, 황교안 대행, 황교안 황제라 그래야 되나? 황교안 폐하, 마사회장 임명하며 인사권 행사. 마사가 뭐야? 마사회장이 뭐지? 마사회장이라는 게 한국 마사회장, 차관급 자리인데요. 농림축산식품부 장관의 제청으로 대통령 임명하고 국회가 동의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마사회장이 뭔지 모르겠네. 아무튼 중요한 직책인 것 같은데. 아무튼 그 황교안이 이제 대통령 행세를 넘어서 황제 행세라고 했다. 뭐 그런 기사들이 매일 그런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오면입니다. 어떤 놈들은 황교안을 대통령으로 몰자 뭐 이런 식으로 하는 놈도 있던데, 추미애가 그런 얘기를 했죠. 황교안 그렇게 나대면 탄핵해버리겠다. 권한 대행 탄핵하는 거는 대통령 탄핵하는 것보다 훨씬 쉬워요. 근데 그 말은 그렇게 하는데 실제로 탄핵하려고 하면 사람들이 또 좋게 안 보일 거야. 왜냐면 우리 국민들은 개돼지들이거든. 기계적 중립의 달인들이죠, 우리 국민들이. 자, 오면입니다. 18년 만에 지지율 40% 기세 등등 민주당 항공모함에 올라탔다. 김대중이 98년도에 이제 취임했을 때 그때가 40%가 넘었었나 봅니다. 그 이후로 이제 처음이고요.
예, 그 이후로 처음입니다. 새누리당이 만들어준 기회네요, 사실. 새누리당이 만들어준 기회입니다. 자, 문재인 국민들의 헌법의식이 곧 헌법 탄핵 기각하면 곧 헌법이다. 탄핵 기각하면 다음은 혁명밖에 없다. 라는 기사가 실렸습니다. 일부러 과격한 말을 부각시켰나? 교육계 표몰이 나섰다가 역풍 맞고 물러난 민주당. 요거는 지금 표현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누가 어느 의원이더라? 유은혜라는 사람이 민주당 의원인데요. 요 사람이 이제 발의한 교육 공무직원의 채용 및 처우에 관한 법률안인데요. 근데 이게 어떤 거냐면은 읽어보니까 학교 실무자들이 있죠. 실무생들, 그러니까 행정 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이제 비정규직이 아니고 정규직으로 채용하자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얘기고, 부칙으로 교사 자격을 갖고 있는 사람 중에 행정 실무를 보는 사람들은 교사로 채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라는 조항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부칙 자체는 내 생각엔 되게 문제가 있어 보이고, 부칙을 제외하면은 굉장히 좋은 법안 같아요. 왜냐하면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만드는 법안이니까, 만들자는 법안이기 때문에 나는 별로 나쁠 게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임용고시생들은 엄청 반대하더라고. 근데 나는 임용고시생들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부칙에 반대하는 건지 아니면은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만들자는 거에 반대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의견이 섞여 있더라고요. 부칙에 반대하는 거면 이해해 줄 수 있지만 후자, 그러니까 부칙에 반대하는 거면 이해해 줄 수 있는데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만든 게 꼴사납다라고 얘기하는 거면은 그거는 아, 저 새끼들은 임용고시 치면 안 되겠구나, 그냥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얘기가 있고요. 그거를 조선일보에서 굉장히 과장해가지고 기사를 쓰셨네요. 뭐 정유라법이니 뭐 이런 것들을 언급하면서 이제 한 문단만 읽어볼게요. 한 문단만. 급식조리원, 교무보조원 등 약 14만 명의 학교 및 교육행정기관 비정규직을 정규직인 교육공무직으로 채용하는 내용이다. 채용하도록 하는 내용이다. 비정규직들의 지지를 기대했지만 예상과 달리 민주당으로 항의가 쏟아졌다. 임용시험 준비생들은 열심히 공부하는 준비생들의 일자리가 오히려 없어지는 것이 아니냐라며 역차별이라는 의미에서 제2의 정유라법이라고 불렀다. 되게 이기적인 거지. 이런 그 비판이 요런 이제 불평이 나올 수 있는 배경은 또 따로 있습니다. 이게 교육청 전체 그러니까 인원을 뽑을 때, 사람을 뽑을 때 이게 교육청 전체 아마 예산으로 잡을 텐데, 그러니까 비정규직을 정규직으로 올리면은 처우가 좋아질 테니까 예산 지출이 좀 더 많아질 거잖아요, 인건비에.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교사를 뽑는 TO는 줄어들 수 있거든요. 근데 임고생이라는 사람들이, 예를 들면 임용고시생이라는 사람들이 그냥 단순하게 그런 측면 때문에 이 법을 반대하는 거면은 이 사람들은 우리 사회나 아니면 우리 사회에서 일하고 있는 노동자들에 대한 정말로 일말의 고찰도 없이 사는구나. 다른 사람을 배려할 줄 모르고 이해할 줄도 모르는구나. 그렇게 난 생각을 하고 생각이 들고요. 사실 시스템의 문제라면 시스템을 고치라고 이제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잖아. 그러니까 교육청에 배정되는 예산을 늘리다든지 아니면은 다른 제도적인 개선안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나는 절대로 여기 대해서 요거 반대하는 사람들 입장을 난 이해해주고 싶지 않더라고요. 부칙은 삭제하는 걸로 아마 표결 들어갈 겁니다. 근데 이걸 지금 조선일보에서 이렇게 물고 늘어지는 거는 진짜로 많이 저열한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선일보 기자 여러분들 비정규직으로 다 하지 그러세요. 공평하게. 그러면 님들 때문에 나간 돈도 줄 텐데, 그지? 손학규 창당 고려 반기문도 만날 것이다. 손학규도 개헌 관련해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육면입니다. 사드 놓고 중국은 야 거들고 야권 거들고 미국은 야권 반박하고. 중국은 야권을 거드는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clears throat> 이것도 기사를 되게 기사 제목을 참 역같이 뽑으셨네요. 조선일보 편집국 여러분. 중국은 야권을 거드는 게 아니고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문재인의 발언 취지는 사드는 배치하되 조금 더 두고 보고 좀 더 천천히 결정해보자. 우리가 외교적으로 얻고 줄 것들을 결정해보면서 라는 취지에서였고, 그런 의미에서 중국의 입장과는 굉장히 반대돼요. 왜냐하면 중국은 사드를 배치하지 않았으면 싶은 거거든. 그리고 사실 중국이 이런 식으로 계속 언론 플레이를 한다는 거는 우리가 사드를 배치해야 될 이유를 계속 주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미국 입장에서는 이미 박근혜가 호구처럼 그렇게 별 조건 없이 그냥 사드를 배치하는 데 동의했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지키고 싶은 거고, 괜히 재협상했다가 삥 뜯기면은 미국 손해니까. 외교란 게 그런 거잖아요. 박근혜가 병신 같은 겁니다, 여러분. 진짜로 외교를 병신같이 한 거예요. 근데 그걸 가지고 지금 조선일보가 민족 정론지에다가 보수 안보의 구심점인 조선일보께서 이런 식으로 기사 제목을 뽑으시면 안 되죠.
참 꼴보기 싫네요. 자, 6면입니다. 한일, 마찬가지 6면입니다. 한일 군사정보협정 발효 후 첫 북해 정보 공유, 트럼프 사드 배치 경고 위에 무력 시위 나선 중국. 중국이 이렇게 할수록 우리나라는 사드를 배치해야 되는 이유가 생기는 겁니다. 얘들도 진짜 외교를 못해. 중국 애들이 이렇게 외교를 못하는데 한국은 그 와중에 호구처럼 굴었다고 또. 8면입니다. 종합면입니다. AI 청정지역 영남도 뚫려. 드디어 영남까지 왔구나. 부산에서 양성 판정이 떴다고 하네요. 야, 살처분된 그게 가금류가 15일까지 아마 누적해서 1658만 4천 마리라 그러는데 엄청나겠네요. 앞으로도 영남까지 퍼졌으면은 계란값 오를 거고 그렇답니다. 그 얘기, 그 말고는 특별한 얘기는 없고요. 10면입니다. 숨막히는 9호선 숨통 트일 날 미뤄지나. 이거는 뭘지? 공항철도 연결에 차량 늘릴 계획이다. 정부 서울시 갈등으로 지연. 9호선이 좀 많이 혼란스럽다 뭐 그런 취지의 얘기 같은데, 근데 난 서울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 일은 여러분끼리 해라. 오늘 헌재에서 맞닥뜨릴 촛불과 탄기국. 탄기국은 뭐냐면 탄핵기각 보수 모임이랍니다. 토요일이니까 그렇네. 오늘도 또 시위하겠네요. 서울 도심에서 집회한다고 합니다. 아마 지방에서 할 겁니다. 그 지역에서 할 거고 대구에서도 오늘 계획돼 있을 겁니다. 현기환 이영복 50억으로 연 38% 돈놀이. 야, 이건 씨발 사채? 고리대금 아니냐? 고리대금. 자, 검찰 채용 청탁 최경환 조만간 소환. 우리가 옛날에 유니온에서, 대구청년 유니온에서 이게 최경환이 이거 채용 청탁한 것 때문에 공천 반대 운동을 그랬었었는데 결국에는 경산에서 당선되시더라고요. 경산 주민 여러분 굉장히 자랑스러우시겠습니다. 나는 씨발 존나 자랑스럽지 않은데. 대한항공 조종사 파업 여객기 84편 결항. 이건 전부 다 그냥 쭉 넘어가겠습니다. 특별한 얘기 없고요. 자, 11면입니다. 6년간 장애인 친구의 손발, 6년간 장애인 친구의 손발 대입 문 열다. 아, 이거 장애인 친구의 손발이 되었다. 그런 말이구나. 야, 제목을 너무 이렇게 압축적으로 뽑으면 사람들이 한번 읽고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 전부 다 사건 사고 관련한 이야기고요. 미담 그런 이야기고 넘어가겠습니다. 별 의미 없는. 아, 요 재밌는 이야기가 있네. 9면인데, 11면인데 내년 대학 등록금이 1.5% 이상 못 올리게 됐다고 합니다. 사실상 9년째 동결이 아니지. 계속 오르고 있는 건 오르고 있는 건데. 아이고. 12면입니다. 킹달러 깨어나자 제2기축통화 노리던 위안화 휘청. 그러니까 미국 금리 오르는 거에 대한 설명, 그러니까 기사고요. 근데 자세한 걸 내가 모르기 때문에 조만간 제가 미국 금리 오른 거에 대해서는 잘하는 분 한 분 초청해가지고 의견을 듣는 자리를 한번 가지도록 할게요. 자, EU 탈퇴한 듯 EU 탈퇴한 영국, 한국과 FTA 본격 추진. 그다음 다른 이야기는 경제부총리 한은 총재 유일호 얘기네. 동주공제로 어려움 넘자. 동주공제라는 거는 같이 배를 타고 강을 건넌다. 그러니까 어려움을 넘는다 거, 어려움을 같이 하는 거, 그런 걸 의미하는 말입니다. 작년 대기업 중 제조업 매출이 5% 줄었다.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이건 또 뭐야? 14, 15면에 올해의 저자 10, 탑10 이런 기사가 있는데 넘어가겠습니다. 자, 16면입니다. 러시아의 선거 개입이 웃겨 보복 시사한 오바마. 트럼프하고 오바마하고 요 관련해서 대립각을 세우고 있는 모양입니다. 러시아 경제제재 EU 6개월 연장. 우리는 미국과 다르다. 특별한 얘기 없고요. 쭉 넘어갈게요. 22면은 스포츠면이 있는데 스포츠도 특별한 얘기는 없고요. 와, 이건 뭐야? 140대 32 농구 그건데, 농구 점수 차인데 엄청나네.
자, 26면입니다. 오피니언입니다. 초현실주의 뉴스 시대라는 칼럼이 하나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은 한 문단만 읽어볼게요. 그러니까 앞에 내용은 무슨 말이냐면은 앞에 내용은 청문회에서 이제 대기업 총수들이 나라가 나와 있는 자리에서 이제 뭐 자막이 붙어 있는 그런 사진이었는데, 문제는 자막 처리한 문장에서 증인들을 재벌들로 바꿔놓은 것이다. 단어 하나 바꿨을 뿐인데 이 부회장은 졸지에 눈치 없는 사람이 되고 말았다. 이걸 갖고 왜곡이라고 하면 어느 유명 방송인처럼 웃자고 한 말에 죽자고 달려든다라고 할지 모르겠다. 하지만 악마는 바로 이런 디테일에 산다. 이거 조선일보에서 하는 짓을 똑같이 따라하는 거잖아, 다른 사람들이. 아까 내가 앞에 조선일보 기사에서도 요런 걸 똑같이 내가 지적했잖아요. 조선일보가 어떻게 말을 교묘하게 바꿔 쓰느냐. 근데 그 얘기를 지금 26면에서 그 문화부 차장이 비판하고 있는데, 이거는 문화부는 그렇게 기사 안 쓰겠지. 정치부 기자들이 그렇게 많이 쓰는데 자아 비판인지 뭐 팀킬인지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그런 기사, 그런 칼럼이 하나 있어요. 그 다음에 대한민국 수립에 대한 의도적 기억상실증이라는 칼럼이 있는데 <clears throat> 명지대 교수고요. 명지대 현대사 교수인데 1948년 대한민국 수립 표현은 예전부터 여러 책 교과서에 나와 임정부정, 친일몽으로 몰아가는 일부 학계 언론의 자기기만은 지적인 진실성 결여한 형태, 역대 교과서부터 보고 비판하라. 그 48년에 우리가 정부 수립이라고 표현하지 이걸 대한민국 수립이라고 표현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그때 만들어진 게 아니고 그때, 그러니까 1공화국 정부가 그때 만들어졌다고 우리가 표현하지 않나? 이분은 현대사를 뭘로 배우셨지? 환단고기로 배우셨나? 나도 교수할 수 있겠네요. 그 다음에 보자. 27면입니다. 김영한 비망록은 증언한다라는 칼럼이 있고요.
사설입니다. 민심역행 친박과 웰빙 비박의 공생 새누리당이라는 제목이 있고요. 자, 문재인 지키지 못할 외교안보 뒤집기 공언하지 말라. 요거 그 외신 기자 간담회에서 나온 얘기인데, 조선일보가 어떻게 얘기하든 조선일보 입장에서는 문재인을 비판하는데 그 시각이 좀 편중돼 있겠지만은 저는 문재인 발언이, 문재인의 이야기가 훨씬 더 합리적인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얻는 게 있어야죠. 자, 국정원은 정치응신서로 간판 바꿔 달아야 라고 강도 높게 얘기를 하네. 늘 얘기하지만 조선일보는 좀 많이 악질적으로 기사를 쓰고요. 여러분이 특히 정의당은 조선일보가 상대해주지도 않아요. 정의당 규모가 작잖아요. 특히 여러분이 민주당 관련한 기사를 있잖아요. 민주당 관련한 기사를 조선일보에서 읽으실 때는 그 진위 여부와 그 기사의 진위 여부와 그리고 그 합리성과 그 편중성에 대해서 좀 심각하게 고민하고 곱씹으면서 읽으셔야 됩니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어떤 식으로든 왜곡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조선일보 문화부 차장이 직접 자기 신문을 비판한 것처럼 그렇습니다. 자, 영상 끊겠습니다. 이번 한국일보입니다.